안녕하세요. 우리 열심히 받침 있는 글자 공부를 하고 있죠? 오늘은 받침 있는 글자 만들기 놀이를 해볼 거예요. 놀이를 하려면 자음자 기둥이 필요해요. 국어책 뒤로 가면 이런 붙임 자료들이 있어요. 자, 이 자료들을 뜯어서 한번 기둥을 만들어 봅시다. 여기에는 점선이 있어요. 점선을 대고 꼼꼼하게 잘 문질러 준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따다다다다다다닥 쉽게 뜯어져요. 한쪽으로 내려놓고, 자, 자음 기둥 두 개가 필요하니까 그 다음 것도 접고 잘 문질러주고 그 다음에 뜯으면 이렇게 쉽게 뜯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뜯은 두 개의 자음 기둥 재료를 남겨놓고 국어책은 접어서 치워볼게요. 자, 먼저 초록색 기둥이에요. 초록색 기둥 하려면 여기 먼저 긴 쪽을 접어주세요. 쭉 접고 반대쪽으로도 접고 또 뒤집어서도 접고 하면 살짝만 힘을 주어도 이렇게 쉽게 뜯어진답니다. 자, 이 끝을 조심해야 돼요. 여기에는 칼집이 나와 있지 않아요. 그래서 먼저 여기 뾰족한 부분 있죠? 여기 부분을 뜯고 이쪽을 잠깐 접어서 뜯으면 이렇게 깔끔하게 뜯을 수가 있어요. 자, 여기도 해볼게요. 자, 똑같아요. 자, 이렇게 문질러주고 반대로 접고 뒤집어서 또 접고 하면 아주 쉽게 두두두두두두두두 뜯어지고 이 끝에 모서리만 잘 접었다가 뜯어주면 이렇게 깔끔하게 뜯어집니다. 자, 요렇게 기역부터 비읍까지 하나 준비를 하고 시옷까지도 똑같아요. 자, 세로 긴 부분 뒤집어서 접었다가 반대로 접었다가 하다가 두두두두두두두두 하면 뜯어지고 요 끝에 끼워 넣을 부분들은 뾰족한 부분 잘 접었다가 하면 금방 뜯어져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옆부분을 먼저 이렇게 뒤집었다 밀었다 해서 뜯고요. 여기도 여기만 몇 번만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잘 뜯어집니다. 자, 이것으로 자음자 기둥을 만들 건데요. 가위와 풀이 필요 없는 만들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접은 선이 나타나 있어요. 아주 흐리게 나타나 있기 때문에 우리 어린이들이 하기 조금 힘들 수도 있지만 잘 선을 따라 접어주세요. 얘도 이 바깥쪽으로 한번 잘 접어보세요.
네, 이거를 반듯하게 잘 접어야지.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각 기둥이 여섯 개의 각이 있는 기둥이 잘 만들어져요. 자, 그 다음 디귿도 접고요. 리을도 여기 선 따라서 잘 접어주세요. 그 다음 비읍도 접고요. 이렇게 꼼꼼하게 접는 걸 안 하면 <coughs> 기둥이 잘 완성되지 않아요. <coughs> 선생님이 살짝 기침을 했습니다. 자, 얘도 똑같이 기둥 모양으로 이렇게 접을게요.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것은 여기 이 뾰족한 부분과 여기 뾰족한 부분이 이 안으로 쏙 들어가서 점선을 따라 뜯은 부분으로 들어가서 여기 안에 쑥 들어가야 되는데, 자, 보세요. 이 밑에서 이렇게 꽂으면은 기역 글자가 가려지잖아요. 그러니까 반대로 요 위에서 짠, 짠 해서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기도 들어가라 짠. 여기 위에부터 넣어가지고 예, 잘 끼워줘야 되는데 어, 안 돼요, 안 돼요. 네, 선생님도 어려우니까 여러분들도 하기 조금 힘들 수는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요 안에 살짝 접었다가 접어서 넣어줬다가 이렇게 펴면 이렇게 기둥이 만들어져요. 자, 육각 기둥 만들어졌나요? 굴려볼까요? 잘 안 굴러가죠? 그래서 이 준비물에 문제점이 있답니다. 자, 요렇게 하나 기둥 만들었어요. 나머지 것도 열심히 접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시옷 부분도 접어주고요. 이게 잘 맞지 않으면 기둥 전체가 틀어지기 때문에 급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자, 천천히 하면 됩니다. 반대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접었다 반대쪽으로 먼저 접는 게 더 좋겠네요. 자, 요렇게 한번 접고 선을 따라, 그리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접어요. 자, 이렇게 선을 접고 음, 반대쪽으로 선을 접어요. 자, 그 다음 요렇게 먼저 선을 접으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뜯어지고요. 반대쪽으로 선을 접어요. 아까와 마찬가지죠. 요 세모 뾰족한 부분 살짝 살짝 끝을 한 조금만 접어주면 됩니다. 먼저 세모 부분 음, 집어넣고 접은 부분을 접은 부분을 여기로 쏙 끼우면 되겠습니다. 끼우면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자, 이렇게 두 개의 기둥이 있는데 사실 이 기둥을 굴려서 하는 놀이가 교과서에 나와 있지만 기둥이 거의 대부분 이렇게 쓰러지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잘 안 돼요. 그래서 선생님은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는 기역부터 음, 비읍까지를 바깥쪽에 놓고 이 기둥을 갖다가 이쪽에다가 끼워요. 안쪽에 끼워요. 그러면 기둥이 튼튼해져요. 끼울 수 있을까요? 짠짠짠짠. 짠! 이러면 아주 튼튼한 기둥이 돼서 이렇게 굴릴 수 있는 그런 기둥놀이가 돼요. 자, 그러면 우리 이 기둥을 가지고 받침이 있는 글자 만들기 놀이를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기둥을 굴려서 이 자음자가 들어있는 글자를 찾아 쓰는 거예요. 선생님 먼저 굴려볼게요. 짜자자잔! 기역이에요. 기역이라는 받침 글자가 있는 낱말은 뭐가 있을까요? 네, 우리 조금 전에도 찾았었죠? 선생님은 국을 썼어요. 자, 그 다음 한 번 더 굴리겠습니다. 리을! 리을이 들어있는 받침 글자는 뭐가 있을까요? 음흠, 물. 물을 마시면 좋겠어요. 물. 자, 한 번 더 굴려요. 짜라라란. 디귿? 디귿이 있는 받침 글자는 뭐가 있을까요? 어, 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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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침의 밭이 디귿 받침이 있네요. 자, 이렇게 기역부터 비읍까지 있는 글자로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이번에는 바꿔주세요. 바꿔서 자, 나머지 하늘색 받침 글자들이 밖으로 나오게 여기에다가 이거를 끼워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끼워주고 슉슉슉슉슉 넣고 나서 이번엔 새로운 받침을 만들어 봅시다. 짜자잔! 오호! 이응이 나왔어요. 이응 받침이 들어있는 건 뭐가 좋을까요? 음, 아까도 배웠죠? 강. 자, 마지막으로 굴려볼게요. 또 이응이 나왔네요. 이응이 들어있는 거 뭐가 있을까요? 네, 동생 할 때 동을 찾아서 썼어요. 이렇게 친구들과 이것을 굴려서 돌리기를 해도 되고요. 굴리기를 해도 되고요. 이렇게 굴려서 받침을 찾아서 받침 글자를 만들어 보는 그런 놀이를 할 수도 있어요. 자, 그 옆쪽을 한번 볼게요. 백육십일 쪽이에요. 자, 뽑힌 자음자가 받침으로 있는 친구의 이름을 써보는 거예요. 자, 선생님 친구 이름 다 나올 것 같은데요. 한번 먼저 굴려볼게요. 하늘색 받침부터 굴려볼게요.
치읓? 치읓이 받침, 치읓 받침이 들어있는 이름이 있을까요? 음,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연두색으로 바꿔서 연두색을 넣어서 연두색 기역부터 비읍까지 받침들을 한번 들어가 있는 친구 이름을 찾아볼 거예요. 자, 슉슉 들어가 봅시다. 숑숑숑숑. 자, 돌리겠습니다. 디귿? 디귿 받침 있는 친구 이름 찾기 쉬워요? 없어요. 너무 어려워요. 이러면 꽝이에요. 리을, 리을 받침이 들어있는 친구 이름 누가 있을까요? 어, 선생님 반 친구 중에 리을 받침이 들어있는 이름이, 아, 찾았어요. 선생님 반 친구 중에 윤, 다, 율. 리을 받침 친구 찾았어요. 우와! 그 다음 짜잔! 기역 받침 누가 있을까? 아! 최, 민, 석이 있네요. 자, 이렇게 받침 글자가 친구 이름 어디에 들어있는지 아니면 내 친구 이름에는 어떤 받침 글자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는 놀이를 하세요. 그 다음 놀이는 뽑, 뽑힌 자음자가 받침으로 들어있는 물건의 이름을 써보는 거예요. 우리 앞에서 했던 거랑 비슷한 게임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맞히기 해보세요. 짠! 기역? 기역이 들어있는 건 뭐가 있을까? 음, 선생님은 이걸 써볼게요. 삼각자의 각에 기역 받침이 있어요. 자, 그 다음 뚜루루루루 비읍, 비읍 받침이 들어있는 물건은 뭐가 있을까요? 선생님은 이게 생각났어요. 우리가 맨날 밥을 만들 때 사용하는 밥솥의 밥이 생각났어요. 자, 마지막 따라라란 비읍 또 나왔네요. 자, 비읍이 들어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음... 선생님 왜 밥밖에 생각이 안 나죠? 음, 선생님이 맨날 하는 일, 집안일이 생각났어요. 자, 집안일의 집. 이렇게 받침자가 어떤 글자에는 어떤 받침자가 있는지 이 육각 기둥 자음자 받침 기둥을 가지고 놀이를 할 수 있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도 또 재미있게 만날게요. 그럼 안녕!